오늘은 네트워크에서 다운받거나 우리가 직접 카메라로 찍은 이미지를 분류해주는, 즉 나만의 이미지 분류 시스템을 우리가 이전에 학습한 transfer learning을 이용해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학습할 트레이닝 데이터를 알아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치아와 요크셔테리어, 진돗개, 그리고 세퍼트와 같은 이러한 네 종류의 강아지 데이터이며 다양한 해상도와 크기를 가지고 있는 이미지 데이터입니다. 즉, 이러한 이미지는 카메라로 직접 찍은 사진이나 네트워크에서 무작위로 다운받은 이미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또한 어떤 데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선명하지 않거나 노이즈가 포함되어 있는 이러한 데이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트레이닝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만의 이미지 분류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세 가지 순서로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각각의 순서를 자세히 알아보면 먼저 dog image train과 같은 이러한 임의의 이름을 가지는 루트 디렉토리를 먼저 만들어 둔 다음에 이러한 루트 디렉토리의 하위 디렉토리로서 우리가 분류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정답을 나타내는 디렉토리, 즉 우리 예제에서는 치아와 진도독, 셰퍼드, 그리고 요크셔테리어와 같은 이러한 디렉토리를 만들어 두고, 즉 dog image train이라는 이러한 루트 디렉토리 하위의 하위 디렉토리로서 우리가 분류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정답을 나타내는 치아와 진도독, 셰퍼드, 그리고 요크셔테리어와 같은 이러한 하위 디렉토리를 먼저 만들어둔 다음에 이미지 정답을 나타내는 이러한 각각의 디렉토리 안에다가 직접 찍은 사진이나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파일들을 최소 100개 이상 저장해 놓으면 실제 학습을 할 때 우리가 ImageDataGenerator의 flow from directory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의 디렉토리에서 데이터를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즉, 보시는 것처럼 루트 디렉토리 dog image train 아래에 이미지의 정답을 나타내는 치아와 진도독, 셰퍼드, 그리고 요크셔테리어와 같은 이러한 디렉토리를 만들어 두고 각각의 디렉토리 아래에 최소 100장 이상의 이미지를 저장해 놓으면 실제 학습할 때는 ImageDataGenerator의 flow from directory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의 데이터를 읽어들여서 학습시킬 수 있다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그럼 이제 학습 모델을 구축할 차례인데 우리는 transfer learning을 이용하여 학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즉, pre-train 모델로서 MobileNet을 이용하고 우리가 만든 학습 데이터에 맞게 classifier를 새롭게 정의한 후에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학습률, 즉 learning rate를 아주 작게 설정해서 학습을 진행하는 이러한 파인 튜닝을 이용한 transfer learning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fine tuning을 모두 마친 후에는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러한 임의 데이터에 대해서 거의 100%에 가깝게 실제 예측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럼 학습 데이터와 transfer learning의 아키텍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부터는 실제 코드를 step by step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용할 학습 데이터는 압축 파일 형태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구글 드라이브를 다음과 같이 Colab으로 mount 시키고 파이썬의 shell utility copy 함수를 이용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dogimage.zip이라는 이러한 압축 파일을 Colab으로 다음과 같은 카피 명령으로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 데이터를 Colab으로 가져온 다음에는 다음과 같이 파이썬의 zip 파일을 이용해서 dog image 디렉토리 아래에 해당 파일의 압축을 풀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train 디렉토리 아래에 강아지 이름을 나타내는 디렉토리 4개가 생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학습을 모두 마친 후에 정확도를 평가하고 강아지 종류를 예측하기 위한 테스트 디렉토리와 테스트 이미지 파일 디렉토리를 미리 만들어 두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디렉토리 관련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에서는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일정한 비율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rain과 테스트 데이터 비율은 다음과 같이 9대1, 즉 전체 train 데이터의 10%를 테스트 데이터로 사용할 예정이며 테스트 디렉토리 또한 다음의 코드를 통해서 train 디렉토리와 동일한 디렉토리 구조, 즉 train 디렉토리를 보면 강아지 이름을 나타내는 하위 디렉토리 4개가 있는데 테스트 데이터 또한 이러한 train 디렉토리와 동일하게 강아지 이름을 나타내는 4개의 디렉토리를 먼저 만들어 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테스트 디렉토리의 하위 구조까지 모두 만들어 두었다면 이제 대응되는 그러한 테스트 디렉토리에 train 데이터의 약 10%의 비율로 이미지 파일을 shell utility의 move 함수를 이용해서 옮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전체 코드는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의 비율을 정해주고 train 디렉토리 구조와 동일한 테스트 디렉토리 구조를 만든 후에 train에 대응되는 테스트 디렉토리로 shell util move 함수를 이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실제 이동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테스트 디렉토리에 있는 모든 파일을 테스트 이미지 파일이라는 이러한 디렉토리로 모두 복사해두는 이러한 코드를 구현해 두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학습을 모두 마친 후에 예측하고 싶은 이미지를 랜덤하게 좀 더 쉽게 선택하기 위한 코드입니다. 즉, 테스트에 있는 테스트 각각의 서브 디렉토리 4개에 있는 모든 파일을 테스트 이미지 파일 디렉토리로 모두 카피해서 이 테스트 이미지 파일 디렉토리에는 약 140, 50개 정도의 이미지를 모두 가지고 있고, 이러한 이미지 중에서 우리가 랜덤하게 10개, 20개 정도를 선택해서 예측을 수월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코드를 구현해 두었습니다. 네, 그럼 학습을 위한 데이터 준비는 이제 모두 마쳤기 때문에 다음 장에서는 이러한 데이터를 읽어드리기 위해 필요한 ImageDataGenerator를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ImageDataGenerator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미지 사이즈와 각각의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는 디렉토리, 즉 다음과 같이 train, validation, test 이러한 디렉토리를 먼저 이렇게 설정하고 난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train과 validation에 대한 ImageDataGenerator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각각의 파라미터 값들을 알아보면 먼저 rescale 파라미터를 255분의 1로 나누어 줌으로써 이미지 데이터를 읽어올 때 자동으로 정규화시키는 것을 알 수 있고, 다음과 같이 validation split은 0.15로 지정해 두면 이 의미는 train 데이터의 약 15%의 비율로 validation 데이터를 만들어서 학습할 때 검증용으로 사용한다는 그러한 목적으로 validation split을 이렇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미지 사이즈와 디렉토리 그리고 ImageDataGenerator까지 모두 정의했기 때문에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flow from directory를 이용해서 지정된 train과 validation 디렉토리로부터 한 번에 16개씩 sparse 모드로 칼라 이미지에 다양한 효과를 주어서 읽어드린다고 정의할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서 볼 부분은 우리가 ImageDataGenerator를 정의할 때 validation split은 0.15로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에 flow from directory를 이용할 때 이 부분과 consistency를 맞춰주기 위해서 subset 항목에 다음과 같이 트레이닝 데이터에 사용되는 subset은 training이라고 지정해주고 15%의 비율로 생성되는 validation 데이터는 subset을 validation 이렇게 지정해 줌으로써 실제 학습할 때 train과 validation을 구분해서 사용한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ImageDataGenerator를 설정하는 내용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에선 모델을 구축하고 컴파일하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pretrain 모델로서 MobileNet을 사용하는 걸 알 수 있고 include top은 false로 지정함으로써 우리가 사용하는 MobileNet을 특징 추출기로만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사전학습 모델인 MobileNet은 특징 추출기로만 사용하고 우리 데이터에 맞는 fine tuning을 할 수 있도록 32개의 노드를 가지는 dense layer와 4개의 노드를 가지는 출력 layer로 classifier를 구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마지막 출력층의 노드 개수가 4개인 이유는 우리가 분류하고자 하는 이미지가 다음과 같이 치와와, 진돗개, 셰퍼드, 그리고 요크셔테리어와 같은 이렇게 4개의 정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응되는 출력층 노드도 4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컴파일은 보시는 것처럼 loss는 sparse categorical cross entropy, optimizer는 Adam으로 설정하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이학습에서의 fine tuning은 다음과 같이 learning rate, 즉 학습률을 아주 낮게 설정함으로써 우리가 pretrain 모델을 가지고 온, 즉 MobileNet에서 이미 학습이 되어 있는 그러한 가중치를 아주 조금씩 조금씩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습률을 아주 낮게 설정하는 것이 핵심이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모델 구축과 컴파일 과정을 모두 마쳤다면 이젠 다음과 같이 model fit을 이용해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제에서는 callback 함수로 early stopping 조건을 설정하였고 반복 횟수 50, 즉 epoch은 50번을 반복하라고 하였는데 보시는 것처럼 손실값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정확도는 증가하는 이러한 상황에서 18번째 반복했을 때 early stopping 조건에 의해서 약 93.94%의 정도에서 학습이 종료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을 모두 마쳤다면 이제 손실함수와 정확도 추세를 알아보아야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손실함수는 학습이 진행될수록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정확도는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설정한 early stopping 조건에 의해서 overfitting은 심하게 발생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를 진행할 16개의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glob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테스트에 사용할 이미지의 파일 목록을 추출하고 shuffle을 이용해서 랜덤하게 이러한 목록을 섞어준 후에 테스트에 사용할 16개의 이미지를 다음과 같이 slicing을 이용해서 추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를 실행할 16개 각각의 이미지 이름에 대해서 정답에 해당하는 그러한 강아지 품종을 다음과 같이 split을 이용해서 품종의 이름과 확장자를 분리하고 OpenCV를 이용해서 실제 이미지를 메모리로 읽어들인 후에 predict 함수 실행을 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batch 차원이 추가된 4차원 텐서로 바꾸어 주면 테스트에 사용될 이미지 생성은 모두 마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총 16개의 이미지 데이터에 대해서 predict 함수를 실행해 보면 보시는 것처럼 16행의 4열에 이러한 형태로 데이터가 나옵니다. 즉, 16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측을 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총 개수를 나타내고 4열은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총 4개, 치와와, 진돗개, 셰퍼드, 그리고 요크셔테리어 이렇게 총 4개에 대해서 softmax를 통해서 나온 확률값을 4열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predict을 통해서 예측한 이러한 값을 이제 우리가 시각화하기 위해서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bplot을 이용해서 사행, 사열 형태로 이미지 출력을 설정하고 정답이 무엇인지, 즉 예측한 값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argmax를 이용해서 가장 큰 값의 인덱스를 뽑아내는 이러한 작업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행 사열의 형태로 prediction을 실행한 그러한 이미지를 출력해 보면 다음과 같이 15개의 이미지는 정답과 예측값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치와와에 대해서 치와와를 예측하고 진돗개에 대해서 진돗개를 예측하는 것처럼 이렇게 15개의 이미지는 정확하게 예측을 하였지만 마지막 한 개의 이미지에 대해서는 정답이 치와와인데 우리가 학습시킨 모델은 이 이미지를 진돗개라고 이렇게 예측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앞장에서 알아본 것처럼 우리 모델은 약 94% 정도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는데 우연찮게도 16개의 데이터에 대해서 앞에 15개는 정확하게 일치시키고 하나가 틀리는 약 94% 정도의 정확도로 테스트 데이터 또한 예측을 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transfer learning을 이용한 나만의 이미지 시스템 구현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TensorFlow에서 자주 쓰이는 Reduce Error on Plateau, Early Stopping, Model Checkpoint와 같은 이러한 callback 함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